쪽두리봉. 이 길이 차마고도입니다. 남산이고 백악산이고 여기 쪽두리봉이다.
유세차.
출발! 남산이 높이. 달마가 어떤 건데? 북한산 둘레길 종합 안내도입니다. 둘레길 구기동 쪽으로 올라갑니다. 바위를 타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쪽두리봉, 향로봉, 비봉, 사모바위,
출발할게요. 준비하세요.
승가봉, 나한봉, 문수봉, 보현봉.
그 우리 저기 저 뭐지 산신령 같은 경우에는
아, 위험하니까 가지 말라고 만들어 놓은 종이. 탕춘대성인데
길이가 3km
향로봉 방향으로
아까 그 보이는 향로봉이야?
우와, 7구간 포토존이네요.
2km 1시간 한 2km.
향로봉 2km 로 해갖고 동물보호구역을 해놨구나.
그게 아니고
어?
여기에 멧돼지들이 내려가지 말라고. 요 내려가면은 마을이잖아. 멧돼지들이 가끔 도로에 멧돼지 나와가지고 옛날에도 시끄러운 적 있어.
향로봉 1.3km, 비봉 1.6km. 향로봉 쪽으로 탐방로 안내.
성곽문화제입니다. 이 길이 차마고도입니다. 남산이고 백악산이고 백악산 밑에가 청와대. 와, 멋있다.
아,
아,
그냥 것도 막 먹고 막.
여기 쪽두리봉이.
제가 지금 모임할 때 산에 뭐 제가 잘 오더라고요. 여기가 참아도
근데 차마고도 오른쪽으로 가면 쪽두리봉으로 가고요. 자, 불광공원 지킴터로 가겠습니다.
있잖아.
밟아서 찍는데 그래?
재경 안동고 28 동문 산악제 시산제 준비하고 있습니다.
북한산에 그냥
문어, 족발, 막걸리, 배추, 배, 감, 사과, 포,
절을 삼배를 한다고. 집에서는 재배를 하는데 산에서는 삼배를 한다고.
삼배. 예.
회장님 저기 그 개회 선언으로 시산제 시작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국민의례가 있고 묵념도 있어. 그 다음에 산악인 선서도 있어. 그 다음에 분향강시는 우리 회장님이 알아서 하시고, 그 다음에 시산제는 웅견 명창께서 해주시고,
산악회 시산제를 하고 있습니다.
25년 을사년 청사회 재경안동고 28회 산악회 시산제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산악회 시산제가 시작됐습니다.
우리 북한산 신령은 제가 오랫동안 산을 다녀보니까 좀 엄하기도 엄한데 농담을 또 좋아합니다. 절도와 순서 지키되 왁자지껄하면서 재밌게 시산제를 지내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국민의례 국기에 대한 경례, 바로 묵념입니다. 묵념은 우리 친구들 중에서 먼저 가신 분들 또는 이 산에서 희생되신 우리가 전혀 모르는 분들 위해 가지고 묵념을 하겠습니다. 묵념. 바로 그 다음에 영철 대장께서 우리를 대표해 가지고 선서를 하겠습니다.
28회 동기의 시산제에 함께한 산행 친구들의 다짐.
하나, 우리 28 동기 산행 친구들은 산행을 통하여 건강과 우정을 다지며 무궁한 자연의 세계를 탐험한다. 둘, 목적지에 이르기까지 열정과 원팀 정신으로 온갖 고난을 극복하고 그 과정에 있어서 절망과 포기는 없다.
포기는
없다.
셋, 28 동기 산행 친구들은 대자연을 가슴에 품고 동화된다.
동화된다.
넷, 자연을 사랑하는 순수한 마음으로 아무런 속임과 꾸밈도 없이 자신의 한계를 극복하며 참 자유, 마음의 평화, 사랑의 길로 나아간다.
나아간다.
산을 사랑하는 재경 안동고 28 동기 산악인 일동.
박수. 그다음에 분향 강시는 우리 행기 회장님께서 대표로 하겠습니다.
우리 이제 제사 총괄 지휘는 우리 장하익 또 총장님 하니까.
그런 건 아니고.
자, 1도 3배.
1동 3배.
3배.
참신 3배.
건강하게 해주십시오. 안전 산행하게 해주십시오.
아이고 아이고
병구 잘 봐줘서.
나중에 음복 할 때 드셔.
조금 이제 참.
그건 그러면 되지.
그래 했어.
보이네. 18까지 먹고 있네.
아, 이거 가득 찼네.
이제 축문 낭독.
유세차 을사년 2월 9일 병자사 저희 282 산악회 회원 일동은 이곳 북한산에 올라 이 땅의 모든 산하를 굽어보며 일체의 생육을 지켜주시는 산신령님께 고하나이다. 산이 좋아 함께하고 즐거운 산행이라는 이파리 정신을 깨워주시고 사고 없는 산행과 모든 가정의 만복과 건강을 주시옵소서.
저희가 오늘 북한산을 지켜주시는 산신령님이 계시는 이곳을 찾아 감사의 시산제를 올리는 뜻도 바로 그러하옵나이다. 아무쪼록 바라오니 무거운 배낭을 둘러면 우리의 어깨가 굳건토록 힘을 주시옵고 험한 산과 골을 넘나드는 우리의 두 다리가 지치지 않도록 힘을 주시옵소서. 천지간 모든 생육은 각자의 아름다운 뜻이 있나니 풀 한 포기 꽃 한 송이 나무 한 그루도 함부로 대하지 않고 그 터전을 없애거나 더럽히지도 않겠나이다. 을사년 한 해도 서로 화합하고 사랑이 넘치고 도와주시고 무사한 산행이 되도록 엎드려 비옵나이다. 오늘 정성을 다해 준비한 술과 음식을 어여삐 여기시어 즐거이 받아 거두시고 모든 산행을 무사함으로 보살펴 주시길 재차 바라오며 이 한 잔 술을 음향하여 주시옵소서. 상향.
어이, 명분이다.
야,
오랜만에 제대로 한번 들어보네.
야, 청량한.
아, 그래 바뀌네 나. 전통 째는 거 아니라 그다음에.
아니 못 빼니까.
자, 세 분.
탱탱해. 탱탱하네 아직.
야, 그 술은 이제 우리 노갈래 먹어야 되니까.
이렇게나?
야, 은근히 진짜 빵빵하네. 누구야? 누가?
왜 굉장히 나는
야, 은근히 진짜 맛있네. 맛있다. 많이.
가방 뺏어놓고.
이쁜 공주.
그 참배를 했으면.
수시로 잘 봐주소. 수시로 잘 봐주세요.
오케이, 됐어, 수도.
일단 맛을 먼저 봐라. 양이 어느 정도 줘야 될지 내가 보고.
음복하고 있습니다.
막걸리 하나만 주라. 막걸리.
장대가 한잔해.
막걸리 여기 있다.
북한산 전기를 받아서 제가 건배사 한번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예, 시산제가 또 처음이니까 이제 새 출발 하는 의미에서 제가 부릉부릉 그러면 출발! 해주세요.
오케이, 좋아, 좋아.
크게 해주세요, 크게.
네. 귀여워.
새 출발 합니다. 자, 안전속도 100km.
야.
부릉부릉!
출발!
다리 꼽지 말고 올라갔다 오는 걸로.
회장님 선창.
자, 요거 시작. 하나, 둘, 셋, 넷.
영남산이 높이 솟아 배움의 정신 보여주고 우리 안동고등학교 만만세. 자, 지금 하산 중입니다.
둥글둥글 지내면서.
근데 뭐 개인적 비밀이 많아.
<laughs>
마구목은 저 강원도 있잖아. 높은 산에 가면 마구목 많아.
아, 저기가 달마바위라고 합니다. 달마가 어떤 건데?
저게 달마바위.
아, 저게 달마상. 아, 대성이 달마바위. 멋있다, 이거.
제대로 이렇게 보면 저기 코하고 뭐 입하고 이렇게 이런 머리 생각나는데.
불광공원 지킴터.
공공을 하는 놈들이 열에 잘 나오네.
아니, 그거는 이제 네가 딴 사람 볼 필요 없지. 니는 네 기준만 보면 되는 거지.
진광사 쪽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